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김정훈 대표입니다. 오늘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인기가 정말 신차도 중고차도 많은 현대 그랜저ig 이 점 사 지디아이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의 차량입니다. 어, 그랜저 아이지는 좀 가성비로 프리미엄, 그 좀 모던, 좀 밑에 있는 등급의 차량들이 많이 출고돼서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요 진짜 최고 사양의 차량들은 어, 밑에 하위 트림보다 차가 많이 없어요. 그만큼 옵션이 정말 빵빵하게 들어갔고 썬루프부터 안에 정말 가득 찬 옵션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려서 또 연식도 이천십구 년형 아니고 십구 년 등록된 차량이고요. 키로수 십만 팔천 킬로미터 딱 연식 대비 옵션까지 다 모든 게 정석인 차량입니다. 무사고에 또 가장 중요한 용도 이력까지 없는 이 차량, 오늘 새로운 스튜디오죠. 이거 좀 보여드리면 어떻게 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조금 더 제가 갖고 있는 차량을 완벽하게 좀 소개시켜드리고 어, 설명드릴 수 있을까 하다가 협조를 좀 받아가지고 하부까지 좀 보여드릴 수 있는 리프트까지 있는 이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필승모터 차량들을 웬만하면 여기서 좀 촬영해가지고 하부랑 이런 것까지 좀 정말 상세하게 보내드릴 테니까요. 한번 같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우선은 다크 그레이 색상이에요. 뭐 당연히 블랙이나 화이트였으면 좀 더 좋았겠지만 또 그만큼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최저가로 가져 나왔으니까요. 좀 감안해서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렇다고 다크 그레이 색상이 인기가 없는 게 아닙니다. 관리하기 좋고 무난하고 이렇게 광까지 냈을 때 삐까번쩍 정말 예쁜 느낌이 들죠. 보닛이나 범퍼 부분 크게 손상된 부분 전혀 없이 앞에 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고요. 어, 크게 밑에 전방 감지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범퍼 부분까지 손상된 부분 전혀 없습니다. 좌측면 외관 상태는 우선 휀다 부분, 앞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조금 조금씩 이렇게 어, 밝아서 잘 보이는데 가까이서 보시면 조금 조금씩 이렇게 생활 어, 붓칠 흔적 정도는 있어요. 근데 그게 막 너무 많거나 그래서 미워 보이지는 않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지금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 휠 컨디션 정말 새 것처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 다치거나 깨진 곳 전혀 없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앞쪽보다 좀 더 많이 남은 팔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휠 컨디션 역시나 깨끗합니다. 자, 이제 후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후면부도 트렁크 lid 부분이랑 뒤에 범퍼 부분도 손상되거나 찌그러져 있거나 이런 거 전혀 없이 버튼 한번 누르면 이렇게 트렁크 쫙 잘 열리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매트 이런 거 조금 씌워 놓으셔가지고 살짝 이 매트는 사용감이 있고요. 밑에 쪽으로는 전혀 사용감 없이 잘 사용하셨습니다.
저희 필승모터스는 침수차나 이런 거 절대 판매하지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널찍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렇게 전동 트렁크까지 작동 잘 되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좌측면 넘어가서 좌측 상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좌측면도 역시나 뒤 휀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앞 휀다까지 외관 상태 정말 삐까번쩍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위쪽으로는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외관 점수는 백 점 만점 중에 한 구십 점 줘도 되고 십 점 정도 빠진 이유는 그래도 중고차다 보니까 눈에 크게 보이지 않는 뭐 붓칠의 흔적이나 이런 것들은 있습니다. 이제 이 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보게 되시면 우선 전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수동 햇빛 가림막 이렇게 들어가 있고, 시트 상태 울거나 찢어지거나 해지거나 그런 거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어, 이 열에 디알에스 버튼들 있어가지고 음악이랑 이런 거 조절할 수 있는 기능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일 열 타셔서 내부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타시죠. 네, 지금 이렇게 실내 탑승했고요. 우선 엔진 스타트 버튼 있어서 시동 눌러서 한 방에 일발로 잘 걸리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썬루프도 파선 쫙 길게 잘 열리고 잘 닫히고 하는 거 제가 이미 확인했고, 우리 구독자분들 영상에서도 확인을 시켜드릴 수 있게 이렇게 열겠습니다. 자, 밑에 쪽으로는 이제 위에서부터 좀 설명드리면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제가 아까 Exclusive Special 차량이어가지고 옵션이 정말 많다고 했어요. 자, 보시면 이렇게 around view 기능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뷰 좋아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이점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좌우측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까지 여기서 사용 가능합니다. 밑에 쪽으로는 무선 충전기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어, 미션 쪽으로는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그리고 around view 버튼, 뒤에 리어 커튼 올리고 내리는 버튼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보게 되시면 전혀 진짜로 새 거 같죠? 네, 그만큼 관리 정말 잘 하셨고, 좌측 이렇게 메모리 시트, 측후방 감지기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실 키로수 십만 팔천육백구십이 킬로미터 현재 주행 중이고요. 어, 옵션은 정말 그냥 꽉꽉 채워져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walk-in 시트부터 시작해가지고 차키도 이렇게 두 개 아니고, 아이고 나와라 참깨, 차키도 이렇게 카드키까지 총 세 개 들어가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실내 컨디션이나 외부 컨디션, 옵션, 어, 작동 안 되는 것까지 없는 거 다 확인했고, 시트 컨디션까지 완벽했던 차량입니다. 또 새로운 스튜디오에서만 볼 수 있는 이제 하부랑 엔진 소리 한번 들으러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네, 이렇게 지금 리프트 띄웠고요. 뒤에부터 조금 보여드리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는 거는 하부에 뭐 부식이 있나 이런 거 있나 조금 어, 확인하실 수 있는데, 뒤에 뭐 멤버 쪽이나 이런 거 전혀 부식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줄 수 있고요. 저 영상 한번 찍어주세요.
예, 이 촬영이 좀 처음이다 보니까 우리 <laughs> 와, 영상을 촬영해주는 우리 와이프가 오리걸음으로 걷고 있는데 최대한 조금 편하고 우리 구독자분도 좀 잘 보실 수 있는 각도로 또 흔들리지 않게 좀 잘해주세요. 중앙부도 활대 부분이나 이런 부분 어, 부식이 있거나 어, 유격이 있어서 삐걱삐걱 소리 들리거나 이런 것도 전혀 없이 앞에 쪽 이렇게 좀 같이 보여드리면 언더커버가 조금 있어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확인이 좀 잘 안 되실 텐데, 이렇게 하부를 보게 되면 좋은 점이 안쪽에 이제 오일 팬이나 프론트 케이스 이런 부분들에 누유 흘린 자국을 보일 수 있는데 이 차량은 누유 자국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앞쪽으로도 이렇게 여기 팬 부분도 좀 보여드리면 후레쉬를 좀 하나 비싼 거 사와야겠네요. 그렇죠? 어, 안에 있는 쇳덩이 이런 것들 다 깨끗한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하부를 열면 가장 좋은 점이 이렇게 등속 조인트 터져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차량은 제가 가져왔을 때 등속 조인트 좌측 터져 있어가지고 수리 완료된 상태라 이렇게 딴 거에 비해서 깨끗한 상태 보이시죠? 우측은 갈지 않았고 터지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먼지가 조금 쌓여 있죠. 이거는 안 갈았기 때문에 이렇게 등속 조인트 하나 교환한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하부에서 보시다시피 하부도 부식 없고 누유 없고 뭐 보증은 되지만 기본 소모품들까지 문제 없는 거 확인했습니다. 네, 하부가 이상이 없는 걸 확인했으니 이제 엔진룸도 좀 살펴봐야겠죠. 앞에 가서 좀 가까이서 찍어주시면, 가까이서 찍어주시면 위에 헤드 부분도 누유되거나 그런 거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데, 이 차량 하부나 헤드나 누유되는 거 전혀 없이 성능 기록부 상에도 누유, 미세 누유 한 방울도 안 찍히는 차량입니다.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엔진 소리 들으셨다시피 이렇게 상당히 조용하고 안에 뭐 긁는 듯한 소리가 들리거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저희 필승모터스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이고 그만큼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부도 좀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이었고, 구독자분들 뭐 등속 조인트나 오일팬 이런 게 아직 좀 카-, 촬영이 조금 미숙해서 정확히 보일지는 제가 이번 영상 좀 편집된 걸 보고 만약에 조금 더 잘 안 보인다면 더 잘 보일 수 있는 방법을 한번 구현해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그만큼 완벽했던 차량입니다. 옵션도 완벽했고 연식 키로수도 너무 좋았던 이 차량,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얼마에 팔 거냐, 그게 가장 중요하죠. 이 차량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천칠백삼십만 원의 수수료 없이 판매하는 중이고요. 금액 시세대가 십구 년식이 보통 이제 한 천팔백 대 가야 이 정도 무사고에 이 정도 옵션 갖고 갈 수 있습니다. 어, 저희 필승모터스 점 넷 검색하시면 제가 이만 오천여 대의 매물들을 공개하고 있는데요. 이 옵션에 이 키로수 이 연식 이 사고 내용까지 동급으로 봤을 때 이거보다 싼 녀석은 전국에 한 대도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천칠백삼십만 원에 정말로 싸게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이만큼 차량 상태가 어떤지 좋은지 보셨으니까 전국 어디든지 탁송하셔도, 탁송으로 받아보셔도 어, 불만 없이 만족하실 거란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오늘 저랑 같이 그랜저ig 한번 살펴보셨고요. 간단한 스펙은 이렇게 설명드리고, 어, 무사고에 성능 기록 이렇게 뿅 튀어드리면 횡단만 단순 교환 하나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누유도 없는 차량입니다. 중고차 관리법상 무사고인 차량이고요.
이 차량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팔삼이삼 칠오공칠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말고도 다른 차량 궁금하신 분들은 필승모터스 점 엔이티 검색하시면 이만 오천여 대의 실매물 실가격 저희가 오픈해 놨으니까요. 거기서 보시고 상담 주셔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좀 한 번씩만 달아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필승모터스의 김종훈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